안녕하세요. 맘입니다. 택배가 하나 왔어요. 제가 비치 후리대가 너무 요즘 갖고 싶어서 택배를 하나 시켰거든요. 도착이 했는데 어떤 게 왔을지 궁금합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항상 택배 박스를 풀면은 항상 설레요. 과연 어떤 게 들어있을지 궁금합니다.
풀지 말고
그대로 달라고 했습니다. 비치 후리대요. 얼굴이 많네요. 비치 후리대. 전부 적심을 했는 거네요. 적심을. 얼굴이 많아요. 비치 후리대 8포트요. 8포트. 제가 비치 후리대가 이게 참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8포트를 샀답니다. 이거를 밭데기로 한번 농사를 한번 지어 보려고요. 어떻게 잘 클는지 모르겠어요. 자구들은 전부 보니까 적심했는 아이들이네요. 남 자구들은 많이 있는데 얼큰이도 있고요. 얘들을 트레이에 담아서 한번 밭데기로 한번 심어볼까
지금의 수제 화분,
이 수제 화분에 심을 게 참 마땅찮더라고요. 꽃보다 이쁜 다육에서 받았는 수제 화분, 여기에다가 이게 비치 후리대예요. 비치 후리대. 제가 라돈 측정을 했잖아요. 라돈 측정을 해서 대립마사는 정말 겁이 나는데, 그렇다고 또 있는 걸 또 없기도 그래서 대립마사 제가 10번을 세척을 했다고 그랬잖아요. 10번을 세척을 했는데 그래도 수치는 많이 떨어졌어요. 그래도 수치는 여전히 딴 데 비해서는 높습니다. 높은데 이게 란석은 안전치에 거의 가깝고 란석이 없었어요. 그래서 란석하고 대립마사하고 대립마사 있는 것까지는 처리를 하려고 란석하고 대립마사를 섞었답니다. 제가 미리 사놓은 소림마사가 양이 적으면 버리고 새로 딴 걸 대체로 쓰든지 할 텐데 마사를 사놓은 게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서 그거를 다 버릴 수가 없어요. 저는 또 라돈 수치가 제가 싫다고 그걸 갖다가 어디에다가 마땅하게 버릴 장소가 없더라고요. 또 남한테 피해를 주는 것 같기도 하고, 그걸 마사를 어디다 버리겠어요. 버리봤자 아파트 화단에 갖다 버리는 수밖에 없는데, 그러면 거기에서 또 라돈이 수치가 높으면 그게 다 어디로 가? 결국은 우리 주민한테로 가고 저한테로 결국 돌아오는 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그냥 있는 것까지는 쓰기로 했답니다. 그 대신 세척은 충분히 해서 할 겁니다.
이렇게 완성을 했고요. 이렇게 트레이에다가 이렇게 해서 비치후리대 분갈이가 모두 끝났습니다. 아, 마음이 든든합니다. 비치후리대가 갖고 싶었는데요. 이렇게 소원풀이를 했답니다. 화분요. 이 화분의 주인은 비치후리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